결국 iOS가 저에게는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안드로이드로 지금 이제 통일한 상태입니다.
음, 다른 스마트워치들이랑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요?
모토로라 안드로이드하고 샤오미 워치하고 이런 거를 사용해봤고, 또 애플 워치는 iOS, 애플 아이폰하고만 호환이 되지만 이 갤럭시 워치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OS 오 점 영 이상의 어떤 스마트폰들, 안드로이드 계열의 다른 뭐 스마트폰들하고 다 호환이 되니까 호환성도 괜찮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.
네. 그렇죠. 어, 샤오미랑 봤을 때는요?
샤오미랑 봤을 때도 샤오미가 가성비는 아주 높죠. 가성비는 높은데 아무래도 조금, 어, 조금 더 고급화된 기능이라든지 안정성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갤럭시 워치가 낫지 않나 그런 생각.
디테일에서?
예, 디테일에서.
어, 그럼 휴대폰 지금 갤럭시이신 거예요?
핸드폰을 보통 두 개를 가지고 다니는데 예전에는 안드로이드 계열의 갤럭시와 애플의 아이폰을 동시에 가지고 다녔었는데 결국 iOS가 저에게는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안드로이드로 지금 이제 통일한 상태입니다.
어, 예. 네. 네. 음, 아무래도 한국 사람들이 쓰기에 좀 불편함이 있죠.
예, USB 온더고라 그래서 USB 오티지를 핸드폰, 어, 단자, 외부 단자를 통해서 바로 연결해서 파일을 주고받는 게 안 되고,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삼성페이가 안 되고 이런 단점들 때문에 물론 시스템의 그 안정화라든지 보안 기능은 iOS, 아이폰이 월등히 나은 걸로 생각됩니다만 유저들이 좀 자유롭게 이것저것 변화시켜보고 본인의 취, 그 취향에 따라서 뭔가 좀 활용하기에는 안드로이드 오에스가 나은 것 같아서 결국 이제 안드로이드로 계속 사용하게 됐습니다.
음, 음. 네. 만약에 이거 다음 버전이 나온다고 하면 구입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?
예. 예, 당연히 또 새로 또 장비병에 걸린 저로서는 새로운 기계가 나오면 항상 또 사용을 해봐야죠.
갤럭시, 같은 갤럭시 쪽으로 가실 거예요?
모델을 보고, 제가 뭐 갤럭시 매니아는 아니기 때문에 다른 회사에서 더 좋은, 더 탐나는 모델이 나오면 그걸로 한번, 예, 갈아타는 것도 고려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.
앞으로는 항상, 어, 새로 출시되자마자 새로운 어떤 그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다가가겠습니다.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